인텔 아크 그래픽 드라이버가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자동 업데이트로는 업데이트가 진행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인텔 홈페이지에서 업데이트를 해야 되는데요. 2022년 5월 18일자로 최신 버전이 등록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인텔 홈페이지 지원 다운로드 센터에 들어가셔서 알파벳으로 ARC, 아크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가장 상단에 아크 DCH라는 드라이버가 있습니다. 요걸 다운로드 받아서 더블 클릭만 해주시면 아주 간단하게 설치가 됩니다. 이렇게 최신 버전 드라이버로 업데이트를 해주셨다면은 삼성 Settings 단축키 Function F1을 누르고 들어가셔서요. 배터리 및 성능 메뉴에서 기본적으로는 최적화로 되어 있는데 고성능으로 바꿔주셔야 아크 그래픽카드의 성능이 최대로 발휘가 됩니다. 리그 오브 레전드에서 기존 버전과는 다르게 확실히 튕김이 전혀 발생하지 않았고요. 대규모 전투에서도 프레임이 100프레임 이상 잘 유지가 됐습니다. 최대 200프레임, 평균 130프레임 정도가 꾸준히 유지가 되었기 때문에 게임을 굉장히 즐겁게 할 수가 있었습니다. 다음은 피파 온라인인데요. 피파 온라인은 OS와의 호환성 때문에 로딩 단계에서 튕기는 일이 자주 발생하는 게임입니다. 피파 온라인이 설치되어 있는 설치 폴더에 들어가셔서 이렇게 보시면은 피파4ZF라는 파일이 있어요. 이 피파4ZF 파일의 속성에 들어가신 다음에 호환성을 윈도우즈 7으로 바꿔주시고요. 호환성을 윈도우즈 7으로 바꿔주시고 관리자 권한으로 프로그램 실행을 체크해 주신 다음에 적용을 누르시면은 게임이 튕기지 않고 원활히 구동이 될 겁니다. 피파 온라인은 그래픽 옵션을 높음으로 한 상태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주사율이 60Hz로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인 방법으로는 이 60Hz 외에 바꿀 수가 없는데요. 즉 그래픽카드 성능이 뛰어나더라도 60프레임으로 고정이 된다는 이야기겠죠. 게임을 플레이를 해봤는데 60프레임이 꾸준히 유지되면서 굉장히 부드러운 모션으로 게임이 가능했습니다. 직접 제가 게임을 한 장면을 좀 보시면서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피파 온라인도 쾌적한 플레이가 가능하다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